안녕하세요. 김성태입니다. 오늘은 펜션의 입퇴실 시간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얼마 전 가평의 한 펜션을 컨설팅하러 갔을 때 일입니다. 그때 시간이 오전 열 시 반이었는데 펜션 사장이 손님이 투숙하고 있는 객실 문 앞에 가더니 문을 두드리면서 퇴실 시간이 다 되었으니 객실을 빨리 비워달라고 소리쳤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열 시가 될 때까지 손님이 투숙하는 객실 문 앞에 가서 세 번이나 퇴실하라고 소리쳤습니다. 당시 투숙했던 손님들은 나이가 어린 커플이었는데 그들은 펜션에서 정한 퇴실 시간 열한 시에 맞춰서 밖으로 나왔습니다. 만약 까칠하고 나이가 좀 있는 투숙객이었다면 아마 언성을 높이면서 안 좋은 상황이 만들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았습니다. 당시 저는 저에게 좋은 펜션 컨셉에 대한 조언을 듣기 전에 손님들을 상대하는 접객 방법을 좀 더 달리해보는 건 어떠냐고 펜션 사장에게 이야기했던 기억이 납니다. 펜션 객실은 손님이 구입한 시간만큼은 손님들의 것입니다. 그리고 손님은 프라이빗한 공간이 필요해서 펜션을 선택한 것인데 퇴실 시간도 아니고 단지 퇴실 시간이 다가왔다는 이유만으로 문을 두들긴다면 당연히 손님은 불쾌해할 것입니다. 이런 상황을 방지하고자 입실 시간을 조금 늘리더라도 퇴실 시간은 좀 더 여유 있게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많은 펜션들이 입실 시간을 오후 세 시로 하고 퇴실 시간을 오전 열한 시로 하는데 입퇴실 시간은 정해진 것은 아니기 때문에 펜션 업주가 펜션 이용 수칙을 정하면 됩니다. 그런데 펜션을 자주 이용해보지 못했던 손님들은 당연히 입실 시간은 오후 두 시부터고 퇴실 시간은 낮 열두 시라고 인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두 시 입실, 열두 시 퇴실은 보통 호텔에서 많이 이용하는 체크인, 체크아웃 시간대입니다. 그리고 전 세계 호텔들이 대부분 퇴실 시간을 열두 시로 하고 있고 입실 시간은 두 시에서 세 시 정도로 정합니다. 보통 하루 숙박은 입실 기준으로 이십사 시간으로 알고 있는 고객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저녁 늦게 입실한 손님들의 경우 가끔은 아침 일찍 짐을 싸서 퇴실하는 걸 아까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약간의 트러블이 발생하기도 하는데 입퇴실 시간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려면 입퇴실 시간은 잘 보이는 곳에 표시를 하고 손님이 예약할 당시 입퇴실 시간에 대해서 명확하게 전달해야 됩니다. 만약 저녁 늦게 입실하는 손님들이 있다면 혹시 모를 트러블을 방지하기 위해서 고객과의 첫 접객 시 오전 퇴실 시간을 명확하게 소개하고 만약 펜션 측에서 좀 더 여유가 있는 상황이라면 late 체크아웃도 권하는 것도 좋습니다. 물론 손님들의 마음을 이해해서 만족도를 높이기 위함입니다. 세 시 입실, 다음날 열한 시 퇴실. 이 시간대는 다음 손님이 오기 전까지 충분한 객실 세팅 시간을 벌기 위해서인데 만약 펜션 관리 인력이 충분한 펜션이라면 퇴실과 입실 시간을 좀 더 좁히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펜션으로 여행을 떠나온 사람들은 대부분 기분 좋게 특별한 휴가를 떠나온 사람들입니다. 물론 매우 독특한 사람들도 있지만 대체로 접객이 매우 수월한 기분 좋은 손님들입니다. 그런데 미흡한 대처로 종종 트러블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객 스스로 손해보는 상황일 거라고 판단되는 몇몇 상황은 접객 시 더욱 명확하고 정확하게 전달해야 됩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